한반도의 역사는 육지에서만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신라시대, 바다를 무대로 삼아 동아시아 해상 질서를 장악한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당시 중국, 일본, 동남아를 넘나들며 해상 무역과 해적 소탕을 동시에 수행한 그의 이름은 오늘날까지도 해상왕, 바다의 장군, 글로벌 리더로 불립니다. 바로 해상 실크로드를 개척하고 완도 청해진을 세운 장보고입니다. 그는 어떻게 백성의 자식에서 해상 제국의 지배자가 되었을까요? 또 그의 화려한 성공은 왜 피로 얼룩진 최후를 맞이했을까요? 지금부터 바다 위에서 펼쳐진 가장 뜨거운 한국사의 실화를 따라가 봅니다. 1. 노비 출신 당나라로 건너가다. 장보고는 8세기 후반 또는 9세기 초 신라하대의 완도 또는 영암 지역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의 출신에 대해서 명확히 알려진 바는 없지만 사료에 따르면 노비 출신 혹은 평민 가문의 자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어릴 적부터 비범한 기운과 지략을 갖추고 있었고 국내보다는 외부로의 진출을 통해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자 결심합니다. 그래서 그는 신라의 청년 유학생 자격으로 당나라로 유학을 떠납니다. 당시 당나라는 동아시아의 중심이자 최첨단 문명국이었고 그곳에서 장보고는 군사 경험과 문화, 언어, 기술 등 다방면의 역량을 흡수하게 됩니다. 특히 장보고는 당나라 수도 장안에서 우림서라는 군사 조직에 들어가 활약하게 되는데 여기서 그는 신라 출신 동료들과 함께 조직 내 신뢰를 쌓아갑니다. 그의 해외 경험은 단순한 유학을 넘어 국제 감각을 익힌 실전형 리더로 거듭나는 과정이었습니다. 2. 바다로 돌아온 사나이 청해진 설치. 당에서 수년간 활동을 이어간 장보고는 어느 순간 신라로 귀국하게 됩니다. 그가 귀국한 배경에는 동아시아 해상 무역로의 창궐한 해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해적은 무역로뿐 아니라 신라인들의 생명까지 위협하며 해상 질서는 붕괴 직전이었습니다. 장보고는 이 문제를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는 신라 조정에 해적 소탕과 해상 무역 보호를 명분으로 군사적 거점 설치를 제안했고 결국 827년 완도에 청해진을 설치하게 됩니다. 청해진은 단순한 군사기지가 아니라 군항, 무역항, 행정도시, 항만시설이 융합된 동아시아 최대 해상 거점으로 발전합니다. 이후 장보고는 해적을 소탕하며 명성을 떨치고 동시에 청해진을 거점으로 한 대규모 무역망을 구축해 거부가 됩니다. 그는 당나라, 일본, 동남아시아를 아우르는 해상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명실상부한 해상왕으로 부상합니다. 그의 권력은 신라 조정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외교, 경제, 군사 모두를 장악한 입체적 지도자로 떠올랐습니다. 3. 국제해상 네트워크의 중심 장보고 상단. 청해진을 중심으로 장보고는 독자적인 무역 조직을 운영합니다. 그의 무역 상단은 신라인 상인, 해외 유학자, 당나라 및 일본 상인 등 다양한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철저한 조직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안정된 물류 체계를 유지합니다. 주요 무역 품목으로는 비단, 향료, 도자기, 금속, 해산물, 종이, 의약품 등이 있으며 신라와 당나라 간 인적 교류의 중간다리 역할도 수행합니다.
뿐만 아니라 당나라와 일본 사이를 오가는 신라인 유학생, 승려, 기술자들의 보호와 수송까지 담당하며 국가보다 더 강력한 해상 보안망을 운영합니다. 청해진은 무역도시를 넘어 동아시아의 복합문화 중심지로 기능했고, 장보고는 무역을 통해 외교를, 외교를 통해 군사를 조정하는 입체적 전략가로 성장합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장수가 아닌 정치와 외교, 경제를 아우른 지도자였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훗날 고려의 병란도, 조선의 내상 등 한국의 무역사와 상인 조직 발전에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4. 승려원해와의 연대 그리고 불교의 후원자. 장보고는 단순한 무역상이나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해상교역을 통해 신라 불교의 세계화에도 깊이 관여했습니다. 특히 일본과 당나라로 불교 경전을 전하고 신라 승려들의 해외 왕래를 돕는 데 앞장섰습니다. 가장 유명한 인연 중 하나가 바로 승려 원해와의 관계입니다. 원해는 당나라 유학 후 귀국하여 장보고와 교류하게 되었고 두 사람은 불법을 통한 정신적 이상 구현이라는 공통의 철학을 공유했습니다. 장보고는 청해진 내의 불사를 지원하고 불경 유통, 승려교육, 사찰 건립에 아낌없는 지원을 펼칩니다. 그의 불교 후원은 단순한 신앙을 넘어 청해진 내 주민 통합과 공동체 형성의 중심 역할을 했습니다. 장보고는 무역과 군사만이 아니라 정신적 리더십도 갖춘 인물이었고 이로 인해 그의 통치 기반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나 그가 쌓아올린 명성과 권력은 곧 다른 권력자들의 시기와 견제를 받게 됩니다. 신라 중앙조정은 점차 장보고의 위세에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고 권력의 균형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중앙정치로 진출한 장보고. 장보고는 청해진을 기반으로 명실상부한 해상 제국을 세우는 데 성공했지만 그의 시선은 더 넓은 곳을 향했습니다. 바로 신라 중앙조정의 정치 권력이었습니다. 그는 해상교역으로 축적한 부와 군사력을 바탕으로 조정에 접근했고 마침내 851년 대아찬이라는 고위 관직에 임명됩니다. 이는 단순한 명예직이 아닌 조정의 핵심 의사 결정에 관여할 수 있는 실질적 권력자 지위였습니다. 하지만 장보고의 중앙 진출은 곧 기득권 세력과의 충돌로 이어집니다. 특히 김우징 세력 등 기존 귀족들은 지방에서 성장한 장보고를 철저히 견제하기 시작했고 그의 배후에 숨겨진 세력들이 확대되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장보고는 단순한 무력이나 재력으로 조정을 장악할 수 없다는 현실을 깨닫고 정략 결혼을 통한 정치적 연대를 시도합니다. 그는 자신의 딸을 왕족과 혼인시키려 하며 왕실과의 연결을 통해 권력 기반을 강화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오히려 그의 최후를 앞당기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6. 암살 피로 끝난 해상왕의 생애. 장보고의 정략 결혼 시도는 조정의 보수 세력에게 커다란 위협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는 해상무역, 군사력, 종교적 기반, 그리고 이제는 왕실과의 혼인 관계까지 구축하려 했습니다. 이는 기존 권력 구조를 위협하는 중대한 도전이었고 결국 장보고 제거 작전이 은밀히 시작됩니다. 856년 장보고는 부하 염장에 의해 암살당합니다.
염장은 신라 조정과 연계된 세력에게 매수되어 장보고를 죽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한국 해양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장보고의 죽음은 곧 청해진 체제의 몰락으로 이어집니다. 그가 쌓아올린 해상 무역망과 지역 질서는 급격히 해체되고 해적 세력이 다시 고개를 들기 시작합니다. 청해진은 점차 조정에 의해 폐쇄되고 그 지역은 무역 중심지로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장보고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지만 그는 죽는 순간까지도 단 한 번도 자신이 만든 체제와 가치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지 한 인물의 사망이 아닌 자주성과 도전 정신의 상징이 사라진 사건이었습니다. 7. 장보고 이후의 동아시아 해상 질서. 장보고의 사망 이후 동아시아의 해상 질서는 크게 흔들립니다. 그가 정비한 해상 경비 시스템이 사라지자 일본 해적 왜구의 활동이 다시 활발해지고 신라-당-일본 간의 무역도 급격히 감소합니다. 특히 신라인들이 당나라나 일본으로 유학하거나 여행하던 해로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게 되며 해상 교류는 다시 귀족 중심의 통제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장보고가 남긴 유산은 단지 무역로만이 아닙니다. 그는 해상 네트워크가 단순한 상업 통로가 아니라 국가 간 외교, 종교, 문화, 기술, 인적 교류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장보고가 구축한 네트워크는 훗날 고려 벽란도의 발전에 큰 영향을 주었고 조선시대의 내상 체계와 통신사 왕래 방식에도 그 흔적이 남게 됩니다. 그는 단일 인물로서는 전무후무한 자주 해상 전략가이자 통합 리더였습니다. 동아시아 전체에서 영향력을 행사한 비국가 권력으로서 현대적 감각으로 보자면 국제 CEO, 국경 없는 장수, 종교 외교가였던 셈입니다. 8. 오늘날 우리에게 장보고란. 장보고는 한국사에서 보기 드문 스케일의 인물입니다. 그는 신분과 출신의 벽을 넘어 능력과 전략으로 동아시아 전체를 아우른 거대한 질서를 만든 인물이었습니다. 군인으로서 해적을 소탕하고 상인으로서 동아시아 무역망을 구축했으며 정치인으로서 왕실과 연결을 시도하고 종교 후원자로서 불교 전파에 힘썼습니다. 단 하나의 정체성으로 정의할 수 없는 입체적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외부 세계와 어떻게 연결되고 지역 기반을 어떻게 자산으로 전환할 수 있으며 권력과 이상 사이에서 어떤 균형을 취해야 하는가. 그는 단지 장보고라는 이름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는 신라의, 동아시아의, 오늘의 우리에게도 살아있는 영감의 원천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해상 실크로드는 단지 중국과 일본의 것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장보고는 한반도가 해양 세계의 주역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직접 증명해낸 인물입니다. 장보고는 육지의 장수가 아닌 바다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불가능해 보였던 해상 통합을 이루었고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동아시아 질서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전쟁과 무역, 외교와 종교, 정치와 철학을 모두 껴안은 거대한 스펙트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성공은 권력의 벽 앞에서 쓰러졌고 우리는 오늘 그를 전설로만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에게 장보고는 어떤 인물입니까? 해양을 개척한 리더입니까? 권력의 희생자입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인물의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